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토익 기출문제집을 가지고 십 회독하는 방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서 바로바로 따라할 수 있게끔 각각의 회독을 좀 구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앞에 영상에서 토익 시험을 준비할 때 충분히 반복하기 적당한 학습 범위로 엘씨 기출 오 회분 그리고 알씨 기출 이 회분을 추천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제가 엘씨로 공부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전에 이 문제를 미리 풀어봐야 되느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저는 엘씨, 알씨 각각 일 회분 아니면 많으면 이 회분까지 풀어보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이상 문제를 푸는 거는 사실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번 문제 푼 거를 내가 내용을 공부한 다음에 다시 풀어보는 것도 별로 의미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럼 엘씨 책을 가지고 어떻게 회독을 진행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엘씨 책에는 문제지에 이렇게 녹음 스크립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지는 그냥 보지 마시고요. 저는 이 정답 및 해설 이거를 그냥 보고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테스트 일, 이도 많이 풀어놔가지고 테스트 삼부터 시작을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본격적인 공부 전에 훑어보기 개념으로 그냥 한번 전체를 훑어봅니다. 훑어보는 방식은 그냥 음원을 틀어놓고 이 텍스트를 쭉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듣지 말고 소리내서 한번 쭉 읽으시면 됩니다. 제가 추천하는 거는 그냥 소리내서 쭉 읽는 겁니다. 이때 모든 영어 문장을 다 읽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정답 문장만 읽으실 게 아니라 오답 보기 포함해서 모든 문장을 읽으시면 되고, 한국어는 읽으실 필요 없고요. 영어 문장만. 예를 들어서 첫 번째 회독, She's cleaning an oven, She's moving a pot, She's opening a cabinet, She's holding a towel 이런 식으로 하다가 만약에 좀 내가 버벅대거나 아니면은 의미가 이해되지 않아도 첫 번째는 그냥 전체를 훑어본다는 느낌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쭉쭉 읽어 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르는 단어가 있어도 중간에 멈춰서 밑줄 긋거나 그런 것도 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해가 안 돼도 버벅대도 그냥 쭉쭉 읽어 나가시면 됩니다. 조금만 더 해보면 They are putting trash in a bag. They are taking off their jackets. They are facing a shelving unit. They are putting a, they are painting a room. 이런 식으로 쭉쭉 읽어 나가시면 되고, 제가 엘씨 기출 이 회분을 한 세트로 보통 추천드리잖아요. 그래서 엘씨 기출 이 회분까지 다 할 때까지 그렇게 읽어 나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는 게 첫 번째 회독이고요. 이렇게 훑어보기 회독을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까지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일단 한 번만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회독부터는 이제 정독 개념으로 다시 모든 영어 문장을 소리내서 읽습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이해하면서 읽어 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무작정 이렇게 읽어 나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때 영어 문장을 한국어 문장으로 번역해서 그렇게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런데 한국어로 해석하지 않고는 이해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한국어로 해석하셔도 되는데, 이거는 영어 낭독을 많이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한국어 개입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이해하면서 읽어 나가시면 되는데, 파트 일, 이는 좀 문장이 짧으니까 파트 삼를 가지고 한번 낭독을 해볼게요. 그리고 낭독하다가 모르는 단어나 표현이 있으면 밑줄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The company is making a big change this year by moving offices. 그러니까 이게 제가 지금 읽어나가는 속도가 그냥 읽어나가는 게 아니라 이해를 하면서 읽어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해하는 속도에 맞춰서 읽어나가시면 되고, 만약에 한 번 읽었는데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같은 문장을 두 번이나 세 번까지 읽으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이때 저는 지금 듣지 않고 낭독만 했는데 만약에 이전에 영어 공부, 특히 듣기나 말하기 연습을 많이 하지 않아서 듣고 말하는 게 필요하다 그러면은 듣고 멈추고 따라 말하고, 더 필요하면은 뒤로 오 초 돌리고 다시 듣고 다시 멈추고 따라하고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이거를 문장 단위로 듣고 따라 하셔도 되고, 이렇게 대화 한 단락 단위로 듣고 따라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 지문 단위로 듣고 따라 하셔도 되고, 그거는 좀 자유롭게 조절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어쨌든 문장이든 이 단락이든 아니면 지문이든 한 번에서 많게는 세 번 정도까지만 듣고 따라 말하고, 아니면은 그냥 듣기는 생략하고 그냥 내가 스스로 낭독하고 듣기는 그냥 따로 듣고 괜찮습니다. 그래서 쭉 이어서 해볼게요. It's exciting that the new space will be much bigger. Yes, do you know what the company is planning to do with our meeting tables and chairs? 만약에 이렇게 읽었는데 내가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고 읽었다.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다시 좀 천천히 완전히 이해하면서 Do you know what the company is planning to do with our meeting tables and chairs? Well, the new location already has furniture, so we don't need that. Why don't we donate them? The Jarvie Foundation is a local organization that picks up old furniture for donation. That's a good idea. Let's talk to our directors to see what they think. 이런 식으로 여기는 제가 지금 모르는 단어나 표현이 없어서 밑줄을 긋지 않았는데, 만약에 여기서 제가 이 단어나 표현을 몰랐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밑줄을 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한 번에 그냥 쭉 읽었는데 만약에 이해가 안 되시면은 각 문장이나 문단을 세 번 정도까지는 이렇게 소리내서 읽어주시는 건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내 학습범 있잖아요. 그거를 전체를 다 소리내서 읽어주시면서 모르는 단어나 표현에 이렇게 밑줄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두 번째 회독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회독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회독도 다시 내가 학습 범위로 삼았던 그 처음으로 돌아가셔가지고 처음부터 모든 영어 문장을 다 똑같이 읽어주시면 됩니다. 오답 보기도 다 같이 읽어주세요. 그리고 파트 쓰리나 파트 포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 정답만 읽으시는 게 아니라 오답도 다 읽어주시는 겁니다. 그렇게까지 하는 게 이제 세 번째 회독까지 그렇게 하시면 끝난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 회독 때는 전체를 다시 낭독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앞에서 두 번에 걸쳐서 전체를 정독하면서 이렇게 모르는 단어나 표현에 밑줄을 쳐놨잖아요. 그럼 이제 이 부분만 골라서 찾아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Why don't we donate them? 여기서 donate 이 단어를 몰라서 밑줄을 쳐놨다고 하면은 이걸 이제 해설해서 찾아보는 거죠. Donate, 여기 보면 donate 기부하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찾아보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찾아보셔도 되고 그건 좀 편한 대로. 그래서 donate 기부하다 이런 식으로 찾아보고 다시 앞에 그 문장을 의미를 음미하면서 이번에는 다시 한번 읽어줍니다. Why don't we donate them? 여기서도 한국어로 이거를 번역하거나 해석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영어 그 자체로 이해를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 연필로 밑줄 친 부분만 뜻을 찾아보고 그 밑줄 쳤던 부분이 속해 있는 그 문장을 다시 낭독하면서 의미를 음미하는 거, 이게 이제 네 번째 회독에서 해주실 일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전체를 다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회독에서는 내가 앞에서 연필로 그 뜻까지 찾아봤던 것들 있잖아요.
그 부분만 보면서 기억에 남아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Why don't we donate them? 단어만 보셔도 되고 아니면 그 단어가 있는 문장 자체를 다시 한번 낭독해 주셔도 됩니다. Why don't we donate them? 여기서 이 부분이 기억에 남아있으면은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기억에 남아있지 않으면은 한 번 더 여기서 뒤에서 이제 그 뜻을 찾아보고 여기에다가도 이런 좀 연한 색으로 밑줄을 쳐주시고, 그리고 찾아봤던 뜻에다도 밑줄을 쳐줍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앞에서 공부했던 연필로 체크했던 부분만 보면서 내 기억에 남아있는지를 보고, 내 기억에 남아있지 않으면은 노란색으로 색을 친 다음에 다시 한번 그 부분을 낭독하면서 의미를 음미하는 거죠. 이것도 한 번에서 세 번 정도까지만 이렇게 내가 노란색 치고 나서 읽어줍니다. Why don't we donate them? Why don't we donate them? 의미를 음미하면서요. 이렇게 또 한 번의 회독이 끝납니다. 그리고 나서는 노란색보다는 조금 더 진한 색, 이런 하늘색 정도 되는 그런 색의 펜을 고르셔가지고 이번에는 바로 직전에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있을 거잖아요. 학습 범위 전체에서 노란색으로 쳤던 그 부분만 다시 보시면서 내 기억에 남아있는지 없는지 Why don't we donate them? 기억에 남아있지 않으면은 한 번 더 여기서 이제 하늘색으로 쳐주시고 다시 뒤에서 보시고 다시 이 문장을 음미하면서 Why don't we donate them? Why don't we donate them? 이런 식으로 읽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하시면 이제 첫 번째 훑어보기, 두 번째 정독, 세 번째 정독, 네 번째 연필 그은 부분만 뜻 찾아보기, 그리고 다섯 번째가 노란색으로 표시, 여섯 번째가 하늘색으로 표시였잖아요. 그럼 이제 나머지 일곱, 여덟, 아홉, 열 번의 회독은 내용을 음미하면서 전체를 낭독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서 단어를 다 공부해 둔 상태이기 때문에 뒤에 네 번은 내가 이해 안 되는 문장 구조나 그런 거에 좀 더 집중해서 보실 수 있겠죠. 그런데 어쨌든 그냥 전체를 낭독해 주시면 되고, 이때도 음원을 듣고 낭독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집중 공부할 땐 낭독하시고, 평소에 이동할 때나 그냥 집안일 할 때, 그러니까 집중 공부하는 시간 외에 그때 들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공부하다 보면은 내 생각이랑 다른 그런 발음들이 있을 거거든요. 그때 이제 어, 이 부분은 내 생각이랑 완전히 발음이 다르다. 그런 부분은 뒤에 칠, 팔, 구 회독 때 이렇게 그냥 한글로 나한테 들렸던 그 소리대로 그냥 이렇게 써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열 번의 회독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런데 사실은 이 각각의 회독에 어떤 거에 집중할지는 좀 사람마다 상당히 자유롭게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백 퍼센트 다 이해하려고 하실 필요 없고, 일단은 이해되는 거 위주로 그렇게 공부하시고, 모르는 단어나 표현, 그리고 이해 안 되는 부분은 전체 정독을 두 번 정도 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몰랐던 부분만 따로 골라가지고 공부해 나가시면서 범위를 계속 줄여서 반복을 하고 다시 전체를 낭독하면서 이해하는 식으로, 예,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 엘씨를 낭독하고 할 때 어떤 부분에 구체적으로 집중하면은 알씨 공부가 거의 필요가 없어지는지 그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하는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